오늘 해볼 거는 무엇이냐, 바로 이제 마인크래프트 스트리머 서버라고 있는데, 마이크 끈 거지 지금? 그린 고블린인가? 저분이 만드신 서버인데 야생하면 되겠죠 그냥. 오지마. 나는 어차피 뭐 사람 안 만나면 굳이 마이크 킬 필요가 없으니까 마이크 끄도록 하고요. 바로 개를 길들여. 두 명이니까 원 쳐주고. 뭐 혼자서 뭐 할 건데? 어쩔 수 있는. 아! No! No! Stay! Stay! 꺼져! 어! 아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 아, 왜 그러세요, 님들아. 전 뉴비라고. 뉴비 보호 없음? 아니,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쫄리네, 이거 참. 어, 뭐야. 아, 이쯤에서 그냥 바로 강제해볼게요. 이렇게 사람이 7명이 있는데 다 어디 있는겨? 이게 아마 초창기일 거거든요, 이게. 근데 나도 사실 8일인가? 아니다. 한 일주일 늦게 시작하는 거라서. 공부하러 가자. 철, 철, 철. 여기 있다. 너무 안 돼, 근데 양심적으로. 이거, 야, 이건 아니잖아. 이거 난이도 어려우면 뭐야. 좋고요. 아, 벌써 근데 너무 재밌다. 이런 거 좋으면 나 요즘에 할 게 없었거든요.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나는 갑바 먼저 만들겠어. 좋다. 든든하다 이제. 울트라 슈퍼 컴이다. 다야 최소 10개. 뭔 소리야? 아니, 마크 공포 게임이라니까. 이게 어디 봐서 12세 게임이야. 깜짝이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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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! 하나 나면 웁니다. 저. 이게 맞는 폐광이다. 폐광이 이렇게 아래 있다고? 근데 진짜 몇 년도 폐광이냐 이건. Spawner 왜 이렇게 많? 어, 다이아다! 네, 두 개밖에 안 되는 미친 게임. 아니, 다이아! <laughs> 일단 스폰 가자 그냥 한번. 여기다가 딱 지으면 개지릴 것 같은데? 틀을 잡아봅시다. <gasps> 아니, 마크 공포 게임이라니까 이게 무슨 12세 게임이야. 일단은 그렇게 크게 지을 생각은 없고 집은.
2000 years.
멈췄다. 관리 잡았다. 어떡함. 이 사람이 누구야? 릴리어? 어, 누구 있다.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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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뭔 소리야? 어이, 아이, 마녀다! 마녀다! 잠깐만. 아니 뭐야, 뭔 소린가 했네. 잠깐만. 야, 우리 강아지 괴롭히지 마. 영원히 추악이다 너는 그냥.
님아, 그거 제 피예요.
네.
선물이에요.
오, 홍코님 저도 선물 드릴까요?
선물이요?
네.
다 주시죠. <laughs> 아, 저는 이런 선물을 부담이 가가지고.
나쁘지 않아. 딱 들어왔을 때 따라라라따. 여기다 계단 하나 이렇게 딱 만들고 거시기하게 좋다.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소비는 자유예요. 딱 맞아, 딱 맞아. 이쁘다, 이뻐. 아, 집 나쁘지 않네 여기서 봤을 때. 오케이, 1일차 끝.